자, 오미 먹갈치입니다. 사 점 팔, 사 점 삼, 삼 점 팔. 이것은 두띠 먹갈치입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요것은 십칠 점 이 킬로그램고 얘는 십칠 점 일 킬로그램입니다. 자, 무게를 재보니까 마리수를 쉬어보니까 오십이 마리 올라가네요. 요것은 오십이 마리가 더 될지 덜 될지는 몰라요. 근데 차이는 없습니다. 먹갈치입니다. 십오 미 사 점 칠에서 사 점 구, 여덟 마리 이 점 팔 킬로그램예요. 파갈치입니다. 십구 미 육 점 영, 육 점 영 킬로그램, 십구 미, 이십이 미, 이십삼 미, 이십일 미, 이십오 미, 이십사 미 이렇게 생겼어요. 손질해서 보내드립니다. 병어입니다. 사십 병어고요. 한 상자에 십일 점 이 킬로그램에서 십일 점 일 킬로그램 갑니다. 이렇게 회로 드시고 반찬 드십시오. 사십 미 중에 큰 씨알이에요. 갯장어입니다. 십 미 오 점 일, 육 점 이, 육 점 구, 육 점 육, 칠 점 영, 칠 점 칠, 칠 점 이, 오 점 팔, 오 점 오, 그리고 십오 미 칠 점 이, 육 점 오, 오 점 구, 육 점 팔, 오 점 삼, 칠 점 사, 오 점 오, 그리고 십삼 미하고 십팔 미 있고요. 이거 손질해서 살만 보내드리니까 받으시면은 장칼질 해갖고 샤브샤브로 잡수시면 됩니다. 소금구이나 하시면 되고요. 뺐다고 하고 대급받고 다 버리고 살만 보내드립니다. 자, 오늘 전체적인 잡어 모습이고요. 손질해서 보내드립니다. 자, 전갱이 이십 미 육 점 이, 육 점 삼, 십오 미 육 점 육, 그리고 이십 미 육 점 이, 이십팔 미 팔 점 육 킬로그램예요. 크기 차이 있습니다. 손질해서 보내드릴게요. 서대 십삼 미 삼 점 칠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어요. 서대 십삼 미 도다리 잡어입니다. 오 점 영, 그리고 서대 십육 미 오 점 일 크기 차이 있고 다 손질 다 해서 보내드려요. 서대 십오 미 오 점 영, 서대 잡어예요. 자, 그리고 가자미 이십 미 오 점 오, 호박 도다리 십구 미 오 점 육, 전갱이 잡어, 전갱이 일곱 마리 잡어, 어, 가자미하고 쥐치예요. 칠 점 오, 백조기 사십 미 육 점 오, 달고기 네 마리 아기 양태 잡어 십 점 팔, 다 손질해서 보내드립니다. 전갱이 잡어 삼치하고 양태입니다. 수조기도 있고 구 점 오, 백조기 잡어입니다. 가자미, 양태, 삼치 팔 점 영, 전갱이 이십오 미 십 점 영 손질해서 보내드려요. 광어 잡어 전갱이랑 가자미 팔 점 삼 킬로그램, 아기 잡어입니다. 팔 점 팔, 꼬지 삼십 미 칠 점 영, 칠 점 삼 킬로그램, 삼치 잡어 전갱이랑 붕장어랑 가자미 우럭도 있어요. 칠 점 이 킬로그램, 꼬지 육 점 팔, 복어 십구 미 팔 점 영, 사십 미 팔 점 사. 손질할 줄 아시는 분만 주문하셔야 됩니다. 일반 복어입니다. 밀복어 섞여 있고 사십오 미 칠 점 삼 킬로그램 손질할 줄 아시는 분만 주문하셔야 돼요. 간재미입니다. 암치 칠 미 삼 점 구, 그리고 수치 십이 미 칠 점 삼, 칠 점 이, 그 다음에 수 십일 미 육 점 영, 수 십이 미 칠 점 영, 칠 점 영 그래요. 회로 잡수십시오. 참돔 잡어인데 뭐 민어도 있고 양태도 있습니다. 오 점 구, 양태 잡어입니다. 육 점 영, 준치 장어 잡어입니다. 칠 점 오, 달고기 잡어입니다. 뭐 물메기도 있고 전갱이도 있고 그래요. 팔 점 영, 백조기입니다. 사십 미 팔 점 영, 삼십육 미 육 점 일, 삼십 미 육 점 삼, 삼십 미 칠 점 이, 삼십 미 칠 점 오, 오십 미 칠 점 사 킬로그램 손질해서 보낼게요. 감재미, 암치, 아, 암놈 네 마리, 순놈 아홉 마리, 먹다가오리 한 마리 팔 점 구. 꼬지입니다. 이거 손질해서 보내드려요. 칠 점 구 킬로그램 있고, 그 서른 마리에, 서른 마리 왔다 갔다 해요. 칠 점 영에서 칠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. 보시면 이렇게 크기 차이 있고요. 칠 점 영에서 칠 점 삼이 서른 마리 왔다 갔다 해요. 죽상어 두 마리 육 점 영, 전자레 상어입니다. 사 점 오 손질해서 보내드립니다. 어, 등태가 암치 한 마리 삼 점 영, 그리고 요것은 약간 숙성됐네요. 그 암치 두 마리, 수치 한 마리 칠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. 요건 손질 안 해서 보내요. 통째로 보내요.